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통해 만나뵙게 되어 무척이나 반갑습니다. 주식 시황이 연일 전고점을 찍더니 최근 며칠 사이에는 조정을 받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장은 풍부한 유동성 자금을 바탕으로 약간의 등락은 있겠지만 어느 정도 좋은 흐름을 유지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은 얼룩말로 시작하겠습니다. 왜냐면 바로 중소형주 투자의 현인 랄프 웬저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그렇습니다. 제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존경하는 몇 안 되는 투자의 현인입니다. 랄프 웬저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무리를 지어 움직이는 얼룩말들을 보면은 무리의 중간쯤에서는 남들이 먹다 남은 풀을 뜯어먹으면 늘 안전할 수 있지만 무리의 바깥쪽으로 나가 신선한 풀을 뜯어먹다 보면 자칫 사자에게 잡혀 먹힐 수가 있다. 다시 말해 높은 수익률은 높은 위험을 부담해야 한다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고 존경하는 주식 투자의 대가인 랄프 웬저는 안전한 대형주를 무리 중간이라 표현했으며 신선한 풀을 역량 있는 중소형주라 간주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판단을 내리시겠습니까? 저는 오늘도 여러분을 대신하여 심마니가 된 심정으로 산삼을 찾아 깊은 산골을 헤매이며 아직 시장에서 소외되었지만 기업의 역량과 가치는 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흙 속의 진주와도 같은 기업을 발굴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영상을 광고 없이 보셨다면 구독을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그 흙 속의 진주를 영상에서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HCT라는 기업입니다. 무한한 비전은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한다는 기업의 모토와도 같이 앞으로 그 어떤 회사보다 높은 역량을 보여줄 거라 저는 기대를 해보면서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에이치시티 종목 분석을 위한 투자 아이디어와 함께 투자 포인트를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지향적인 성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뒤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지만 HCT의 성장 동력은 앞으로 전개될 미래의 성장성 있는 산업에서 파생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적인 예로 산업은 바야흐로 4차 산업을 이끄는 5G 시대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접어들었죠. 5G 산업이 성장할수록 여기서 파생되는 많은 시험 인증이 바로 HCT의 매출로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굉장히 가파른 매출과 이익 증가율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아직 2020년 실적 보고서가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지만 회사는 잠정 실적 발표를 지난주에 이제 했는데요. 매출은 무려 전년 대비 13% 가까이 늘어난 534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45% 가까이 늘어난 104억을 기록하면서 그 매출액 또는 손익구조가 30% 이상 변동이 있으면 고시 의무가 있어서 실적 발표 이전에 공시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5G 통신 분야뿐만 아니라 전기차를 포함한 자율주행 산업과 의료 분야 등 앞으로 전개될 4차 산업 전방위에 필요한 시험 인증과 함께 교정 사업 확장을 통해 보다 높은 매출 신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최근 1,000억이 안 되는 정말이지 아직까지는 작은 규모의 회사입니다. 이 말은 이 종목이 아직 시장에서 충분한 그리고 제대로 된 평가를 받고 있지 못하다고 할 수 있겠으며, 또 이 말은 다시 말해 투자에 있어서 씨를 뿌릴 수 있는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PER는 12배, PBR은 1.8배, 그리고 EPS는 1181원 정도 되고요. 19년 매출은 474억, 영업이익 72억, 그리고 영업이익률은 15% 정도였는데 2020년은 실적 퀀텀 점프를 하는 원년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유통 주식수는 670만 주로 유통 물량이 많지는 않고 거래가 그렇게 활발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주요 주주로는 이 회사의 이수찬 대표와 관계자가 약 37%를 가지고 있고 투자회사가 7% 그리고 자사주가 약 2% 정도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매출의 유형은 용역을 통한 서비스가 거의 대부분인데요. 이는 주요한 매출이 시험 인증을 통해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회사는 2006년 2G, 3G, 4G에 이어 이번 5G까지 모든 이동통신 대역의 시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 여러 경쟁사에 비해 확고한 사업 입지를 현재 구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대부분 시험 인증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내수시장 매출이 전체 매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절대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회사가 무엇을 하는 기업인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앞서도 언급했지만 이 회사는 통신을 포함한 여러 산업에 걸쳐 반드시 필요한 공인된 인증 시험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 회사 홈페이지에 있는 사업 영역을 대표할 만한 이미지들을 조금 모아서 한 장의 슬라이드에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어떻게 이해가 잘 되시는지요? 특히 세계 최초의 5G 서비스가 상용화된 국내 통신시장에서는 스마트폰을 시작으로 기지국 장비 등의 적합성 평가뿐만 아니라 전자파 적합성, 전자파 흡수율 분야 등 통신에 필요한 모든 영역에서 시험 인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회사의 개략적인 개요를 짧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2000년 현대전자 품질 보증 부서가 모태입니다. 현대전자에 대해 잠시 이야기 드리면 지금은 없죠. 예전에 이제 LG 반도체와 이제 합병한 후에 하이닉스로 이름을 이제 바꾸었고, 최근에는 SK 그룹사에 이제 편입이 돼가지고 SK 하이닉스로 세계적인 반도체 기업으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HCT는 바로 이 SK 하이닉스의 전신인 현대전자의 작은 부서에서 기업 역사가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2007년에 HCT로 사명을 변경합니다. 그리고 16년 코스닥 상장을 하게 되고요. 17년 국내 완성차 업체의 공식 지정 시험소 자격을 획득하였고, 18년에는 5G 국가 지정 시험기관 자격을 획득하였습니다. 이 회사의 사업 부분은 크게 국제 공인 인증 시험과 함께 교정 사업을 두 가지 축으로 매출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먼저 공인된 시험 인증 사업 부문은 통신, 모바일, 자율주행 및 전기자동차, 그리고 의료 및 조선, 보안 등 앞으로 펼쳐질 성장산업 전방위에 걸쳐 용역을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앞서 투자 포인트에서 이제 짚어드렸지만 대부분 매출이 미래지향적인 산업에 필요한 인증 사업은 점점 더 전장화되고 복잡해지는 기기와 시스템에 반드시 필요한 시험 인증 및 검증이 되겠습니다. 주요하게 일어나는 매출별 산업 영역이 크게 이제 무선통신, 전파 안전, 전자파 적합성, 그리고 이제 유선통신 등으로 이제 나누어질 수가 이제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사업 부분이 이제 교정 사업입니다. 교정 사업이라는 게 이제 calibration이라 해가지고 0점 조절한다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조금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 전 세계에 이제 ILC라는 이제 시험 인증 본부가 있습니다. 이것이 아시아의 APLAC, 그다음에 유럽의 EA, 그리고 미국의 IAAC로 이제 각 대륙별로 이제 하위 본부가 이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의 이제 APLAC 산하에 한국의 이제 코라스가 이제 설립되어 있으며, HCT는 여기 한국 코라스에 소속되어 있는 교정 사업을 계속해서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정 사업 부분은 이제 크게 교정 전문가들을 교육하는 사업과 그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장비를 교정하는 사업으로 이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주요 품목별 시험 인증 단가, 이제 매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이런 시험 인증 단가를 비교해 보면은 일반 휴대폰 단말기 대비 최신 그 단말기의 인증 비용이 2배나 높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LTE 단말기 대비 5G 단말기의 시험 인증 비용도 역시 2배나 높습니다. 그 단말기의 이제 인증 비용 뿐만 아니라 그 LTE에서 이제 5G로 넘어오면서 시험 인증 비용도 이제 2배가 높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5G를 위한 기지국 및 안테나 등에 굉장히 많은 그 설비와 이제 장비가 들어가는데, 이런 설비와 장비의 시험은 주파수가 이제 높아질수록 필요한 장비의 수가 2배에서 3배가 많아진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으로 시험 인증 빈도수는 두세 배 높아질 수밖에 없고, 이러한 환경은 바로 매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실적 성장세가 굉장히 가파르게 퀀텀 점프할 거로 기대를 모아지고 있습니다. 사업 부분별 매출을 들여다보면요, 아직까지는 대부분의 매출이 교정 사업보다는 시험 인증을 통한 매출 기여가 굉장히 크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러한 어떤 추세는 그대로 유지가 될 것 같고요. 이것을 조금 더 이제 세분화해서 보시면은 전체 매출에서 시험 인증 사업 부분에서 정보통신기기가 약 50% 가까이 이제 차지하고요. 그 차량용 기기가 이제 10%, 그리고 이제 배터리가 약 3% 정도 이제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배터리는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중대형 배터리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교정 사업 부분에서는 약 30% 가까이 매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다년간 매출과 이익에 대한 추이를 그래프와 표로 나타냈습니다. 2017년을 제외하고는 굉장히 큰 폭의 매출과 이익의 성장세를 확인할 수 있겠으며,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앞으로의 매출 성장세가 4차 산업 전방위에 필요한 시험 인증과 교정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굉장히 큰 폭으로 늘어날 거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이 2017년 보시면 알겠지만 매출과 이익이 다소 꺾였던 것을 감지할 수가 있겠는데요. 그 관계자와 이제 그 통화를 해보니까 이제 크게 세 가지 요인으로 인해 실적 감소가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그 당시에 17년도에 이제 건물과 여러 가지 이제 그 시험 환경을 최신 환경에 맞춰 조성하기 위한 시설 투자가 당시에 이제 있었다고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인건비와 이제 감가상각비가 급격히 당시에 이제 일회성 비용으로 증가하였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종속회사의 이제 신규 투자 CAPEX에 의해서 예외적으로 이제 일회성의 비용이 발생이 되어서 이익이 많이 좀 훼손되었다고 이제 합니다. 그런데 뭐 계속 그 이후부터는 정말 굉장히 큰 폭의 이익과 매출이 같이 성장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겠고요. 올해 2020년을 기점으로 정말 굉장히 퀀텀 점프할 수 있는 실적의 성장세를 기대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이 회사의 최근 5년간의 이제 주가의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상장한 2016년부터 큰 변동 없이 이제 주가가 이제 횡보를 하다가요. 이제 18년 말에 이제 5,000원대까지 이제 떨어졌고, 코로나가 이제 한창이던 2020년 3월에는 6,800원 정도까지 이제 내려왔다가 최근에는 17,000원 정도 고점을 기록한 후에 14,000원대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큰 폭의 실적 성장세를 기대하는 만큼 현재의 주가는 기업의 가치를 정말 하나도 반영하고 있지 못하고 있는 시점으로서 그 투자에 있어서는 아주 좋은 타이밍이 아닐까 저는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 봅니다. 자, 그러면 중요하죠. 이 회사의 재무 안전성을 살펴보겠습니다. 유동자산이 유동부채보다 많아서 지금 유동 비율이 1.2배가 정도 됩니다. 이제 이 말은 단기 어떤 채무를 이제 그 유동 자산으로 다 갚아도 남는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재고 자산을 제외한 당좌 비율 역시 여기가 이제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업이 아니고 그 시험 인증 같은 용역을 서비스하는 회사답게 재고 자산, 제품이죠. 제품이나 상품에 대한 자산은 없기 때문에 당좌 비율 역시 굉장히 좋은 비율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반면 부채 비율은 50% 정도로 굉장히 견조한 재무 안정성을 보여주고 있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의 이제 이수찬 대표이사입니다. 사람과 기술을 중시하고 인간의 안전과 행복을 추구한다는 기업 경영 철학을 가지고 있고요. 아직까지는 미디어에 특별히 뭐 좋지 않은 내용으로 크게 기사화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요거 좀 재미있는 그림인데요. 조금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통신 분야 시험 인증 관련한 산업의 시장 경쟁 관계를 한번 분석해 보았습니다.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큰 이 상위 업체는 SGS라는 그 인증 업체입니다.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그런 인증 회사인데요. 공교롭게 이 업체의 매출이 매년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내 영업 환경에 대한 적응이 잘 안 되는 것으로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HCT와 DTNC의 성장은 눈에 띄게 상향하고 있는데요. 특히 HCT는 매년 꾸준하게 매출에 이제 훼손 없이 높은 성장성을 보여주고 있는 반면에 DTNC는 매출의 성장성이 약간은 들쑥날쑥 부침이 있어 보입니다. 이제 보다 완만한 기울기의 성장이기도 하고요. 그 이야기를 좀 들어보면 이 DTNC 같은 경우는 그 시설 투자에 대한 CAPEX가 회사의 이익 대비 너무 과하게 이제 투자가 되고 있다는 그런 좀 여러 가지 좀 이야기가 시장에서 좀 돌고는 있습니다. 과감하고 신속한 투자는 어느 정도 이제 미래의 수요를 한 번에 좀 맞춰줄 수 있는, 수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또 좋은 이 어떤 계기가 되지만, 반대로 이 자칫 잘못 관리가 되면은 이 회사의 재무를 급속히 악화시켜 가지고 굉장히 이 크게 좀 잘못될 수 있는 그런 위험 요인도 됩니다. 반면에 이제 상대적으로 HCT는 기업의 어떤 이 그 투자를 하면서도 이제 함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익이 좀 훼손되지 않게, 매출뿐만 아니라 이익이 훼손되지 않게 어떤 투자에 대한 거가 이 아주 자연스럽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어서 그 HCT의 이제 기업의 어떤 가치가 DTNC보다는 조금 더 높게 평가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한번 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시간 저와 함께 아주 좋은 기업이라고 저는 좀 평가를 하는데요. HC라는 아주 참신한 기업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그 한 장으로 좀 결론을 지어볼까 합니다. 먼저 이제 기회적인 측면에서는 그 5G를 필두로 통신 분야와 자율주행 및 그 의료 분야 등 다가오는 미래의 핵심이 되는 그 전방위 분야에서 시험인증 사업을 서비스하는 그런 어떤 회사죠. 그 미래지향적인 산업의 혜택을 그대로 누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울러 이런 급격한 시장의 수요는 이 기업의 높은 매출과 이익을 기대할 수 있게 만들어 줄 거고요. 반면에 이제 이미 많은 투자가 2017년 선행이 되어서 그 일회성 비용으로 좀 마무리가 되어 아주 큰 폭의 퀀텀 점프를 성장에도 불구하고 재무적인 안정성을 유지한 채 그 높은 실적 성장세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DTNC나 이제 SGS, UL 등 다수의 이제 시험 인증 사업체가 현재 존재하고 있죠. 이런 점은 이 시장을 좀 어떻게 나눠갈지는 각각의 업체가 나눠갈지는 모르겠지만 그 HCT가 지속적으로 경쟁력을 높여가야만 할 것입니다.
안정적인 매출과 이제 이익 달성은 가능하겠지만 그 5G에 관련된 시험 인증이 완료가 되면 어느 시점에서는 더 이상의 거대한 신규 매출이 일어나지 않을 우려가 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한 그 앞서 이야기 또 했지만 배터리 쪽 시험 인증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중대형 배터리가 아니라 일반 뭐 중소형 배터리로 이제 한정하여 시험 인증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에이치시티 종목 투자를 위해 기회와 위험 요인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드립니다. 다음번 영상으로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